안녕하세요. 유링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의 본계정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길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짧게 소개할 거고요. 자, 일단은 모찌피티를 쳐주세요. 그러면 편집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주세요. 그러면 여기 <coughs> 모찌피치라고 구독자가 121명이에요. 이거는 저의 본계라 구독을 눌렀고요. 이런 수지? 아이유? 그런 <coughs> 사진이고요. <laughs> 여기에 보면은 저의 영상입니다. 여기서 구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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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 저의 본계 모찌피치 계정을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. <coughs> 제가 감기 걸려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휴대폰이 고장나서 다음 주 월요일에 바꿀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있고요. 아, 그리고 그 출연공가? 아무튼 너는 여기 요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. 그럼 안녕 여러분, 좋은 시간 되세요.